밴드쇼가 <clears throat> 고장이 있습니다. 그 고장이 뭐냐면은 절단이 될 때 이게 밴드쇼가 이제 톱날이 압력대로 이렇게 서서히 내려와야 되는데 뭐가 원인인지 안 내려와요. 그 안 내려오는 원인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뒤져봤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이 실린더가 문제인가 해서 실린더를 봤는데 실린더 문제도 아니에요. 저는 이게 니플이 두 개라서 <clears throat> 배관이 안에 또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뭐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일자입니다. 일자고 지금 두 개 있고 저쪽에서 압력 나고 여기에서 이쪽 압력, 이쪽 압력, 그래서 복동식으로 돼 있는 타입이고요. 링도 문제가 없어요. 링도 문제가 없고, 그래서 내려갈 때 여기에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내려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동시에 1단이 있고 2단이 있는 것 같아요. 1단이 있고 2단이 있다. 고속으로 할 때는 고압으로 쏴주는 게 있고, 여기에서 이제 압을 주니까 이렇게 싹 내려가겠죠. 압을 주니까. 근데 저쪽에서는 또 받쳐줘야 되겠죠. 내려가는데 반대편에서는 자중으로 내려가든지 압력을 줘서 내려가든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그래서 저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문제가 있는 줄 알았어요. 솔레노이드 밸브. 이걸 보면은 솔레노이드 밸브가 두 개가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가 여기에도 하나가 있고 여기에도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는 뭐냐면은 복동식이고요. 요것도 복동식인데 요거가 상하가고요. 이거는 보조 레일 솔레노이드 밸브였네요. 그래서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요것만 해당 사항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보면 또 요게 문제인가 해서 보니까 요것도 문제가 아니야. 요거는 이제 압력이 여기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거쳐가지고 이렇게 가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압이 나와줘야 되는데 압이 안 나오더라고요. 요게 요쪽에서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압은 요렇게 갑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펌프에서 요 압을 가가지고 이 <clears throat> 솔레노이드 밸브를 여기로 우선은 가겠죠. 그다음 여기에서 이제 항상 여기로 간 상태에서 압력이 여기로도 가고 여기로도 가고 솔에 의해서 되고, 여기가 열려버리면은 이제 여기서 압력이 가는 거겠죠.
여기에서 이제 압력이 가서 상승도 시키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하강도 시키고, 요거는 이쪽에 밸브로 이렇게 가는 거고, 요것도까지 뜯어봤어요. 요것까지 뜯어봤는데 요것도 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솔레노이드 밸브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관계가 없고, 요거는 압력 조절 레귤레이터예요. 압력을 좀 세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 따라서 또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전기 쪽이 문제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전기 문제 이거 메인이 이거고, 그 다음 물펌프, 그 다음에 바이스 전자 모터 바이스 정회전 역회전 요 부분, 그 다음에 절삭유 펌프. 이거 뭐 특별하게 없어요. 이것도 복잡한 게 없어요. 근데 이게 내려가질 않아요. 이게 내려가질 않아. 그래서 원인은 모르겠어요. 지금 할 만큼 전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할 만큼 다 한 것 같아요. 실린더까지 이제 뜯어가지고 이 정도 했으면은 거의 다 됐다고 봐야 되는데 뭐가 원인인지 안 됩니다. 지금. 내일 조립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AS 불러오려고 합니다.